아, 다이어트. 그 지난번에 막이래쇼 원 봤을 때 어땠어?
좀 새로웠어.
맞아, 뭔가 그 전체적인 그게 좀 옛날이다 보니까 뭔가 다 달랐어, 뭔가가.
응.
좀 신기했습니다. 신기했어?
어. 우리 전에 봤던 막이래쇼 원 어땠어?
동우 형하고 아, 아 옛날 모습 보니까 어, 신기하더라고.
어, 맞아 맞아.
어.
시험 보고 와서 죄송합니다.
아, 모범생.
저번에 단체 미션 했을 때 어땠어?
아, 맞아. 그때 그때. 아, 갑자기 나도 근데 응. 거기에 다 내가 못하는 게 나와버리는 거야.
근데 그 제기차기.
맞아. 그래서 막 어디 가서 막 이렇게 아주 마이크하고도 하고 막 벽에 붙어서 마이크
맞아. 하고.
아, 그런데 저번에 미션 했었잖아.
어.
아, 그거 너무 어려웠었지.
어, 어 제기차기 이렇게 차고.
맞아, 제기차기 하고
이렇게. 어려워서 어려워서.
내 아이디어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래도 그때 아슬아슬하게 성공해가지고 정말 좋았지.
어, 어, 맞아 맞아.
네, 여러분들 단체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오늘 뭐 볼 것 같아 근데?
난 짱구 봤으면 좋겠어.
짱구.
짱구.
그런데 오늘 뭐 봐요?
네, 오늘 보실 프로그램은 막이래쇼의 최신판인 막이래쇼 팔 시즌입니다.
와, 축하합니다. 막이래쇼 시즌 팔 보는 걸 축하합니다.
재밌겠다.
그러니까 아, 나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야.
오.
신비 프로듀서 원오원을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뱉으면 안 돼? 아, 잠깐만.
이기는 사람이 고르는 거예요.
Oh my God.
Unbelievable. 와.
막이래쇼 본 거 있어? 뭐? 최근에?
나는 나는 그 예전에 막이래쇼 사 봤었어.
그래? 나는,
아, 그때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나는 전에 했던 편밖에 못 봤던 것 같아.
나도.
여러분들 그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금지어 정해드릴 텐데 금지어 종이 나와주겠습니다.
신기해, 신기해.
신기하다? 근데 안 할 것 같은데 왠지. 얼굴 만지기?
얼굴 X라고 쓰면 돼.
일단 금지어부터 정하자.
와.
와.
와 좋다, 와 좋다.
그래. 금지행동, 금지행동.
머리카락과 얼굴을 만지지 않는다.
자, 이제 영상 켜주세요.
네. 뿅.
이제 시청해 볼까요?
그래요.
들어주세요.
너희가 신비 프로듀스의 원오원의 엠씨가 되어서 최고의 귀신을 찾아줘. 당신의 귀신에게 투표하세요. 신비 아파트의 최고의 귀신을 찾아라.
지금부터 신비 프로듀서 원오원을 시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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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빠지면
자자자, 우리 빨리 뽑아.
자, 우리도 한번 투표를 한번 해보자.
난 이안.
나도 이안.
누구
최고의 귀신을 찾아라.
마리오.
마야 뭐야? 아파. 눈이 많이 아파.
이안! 이안!
다롱이 근데 이거 나랑 같이 춤출래? 잘하잖아, 다롱이.
어? 이거 다롱이가 잘하는 거.
어.
나랑 같이 춤출래?
아니? 나중에 하은이하고 마리오네트 퀸하고 춤 대결해도 되겠다.
그럼 우리 같이 춤출래? 어, 우리도 막 춤이. 어.
나 참고 있어.
나는 억지로 나오는데. 어,
나 한번 잡아.
그럼 우리가
나 몸이 움직여. 아!
그만하시죠.
한번 심사를 해봅시다.
어, 심사. 이안, 이드라님 축하드립니다. 벽숙이 축하합니다. 불가사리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무명기! 영광스러운 자리에.
일 등 축하드립니다.
이안 데뷔하자. 제발, 이안, 제발, 이안, 이안.
이안.
아, 아, 아. 육이야? 왜? 왜 하필 육이야?
나 이안이 제일 멋있어.
맞아, 이안이 가장 멋있는데 왜 제일 밑이야?
그럼 일 위가 누구 할 건지 예상해.
글쎄.
나는 달걀 귀신.
나 무명기. 나 무명기
일 등 할 것 같아. 나 흑진기가 너무 예뻐.
일 등 할 것 같아. 나 무명기가.
삼 위.
나 무명기. 나 무명기.
나 흑진기, 흑진기.
무명기.
아.
아, 일 등
오빠랑 다롱이가 어, 뽑은 일 위는 뭐야?
나 이안.
나도 이안.
뱀파이어 이안.
넌 아까 무명기라며.
맞아.
바꿨어.
아, 무명기 그럼.
<laughs> 나는 흑진기야.
나는 나도, 나도 이안이었는데.
우리 이안이었는데 아, 육 등에서 살짝 민망했어요. 우리 이안 팬이에요. 네. <laughs> 나는
마리언 마리언.
마리오네트 퀸이 이안이 칠 등을 하고 마리오네트 퀸이 육 등을 했어요.
좀 보기 그러실 수 있지만 식용입니다.
오, 되게 고소한 향이 납니다.
이.
더 고소한 새우깡.
진짜?
오, 진짜 맛있어요.
아, 건조 위럼.
신기합니다.
이거 그 닭도 주는 거 있잖아. 닭 먹었지? 이거 그거야. 그거야.
아, 이거.
같은 거.
되게 고소한 향이 납니다.
어,
그 누룽지 냄새가 나요.
근데 나 먹고 싶다 저거.
이거 안
어, 맛있겠다. 아, 아,
보기 그러실 수 있지만 식용이.
식용인데?
아, 먹어보고 싶어.
선생님, 우리 다음에 이거 먹기 타면 안 돼요? 단체 미션 이거 먹기.
어떤 거 제일 먹고 싶어, 너는? 곤충
아, 그냥 다 먹고 싶어, 그냥.
아, 솔직히 나비는. 나비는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그냥 먹을 수가 없어. 일단 잘생긴 귀뚜라미를 고를게요. 뱉으면 안 돼?
아까 밀웜에 약간 더 소금을 추가한 느낌이에요.
이런 걸 왜 먹어? 이런 걸 도대체 왜 먹어? 먹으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람을 먹는 거예요?
한번 먹어보고 싶어. 나 귀뚜라미를 제일 먹어보고 싶어.
맛있어 보여.
응. 근데 살짝 맛은 있을 것 같은 비주얼 때문에.
오빠랑 다롱이는 여기서 만약에 뭐 꼭 하나를 먹어야 된다면 뭐 먹고 싶어?
나 mealworm 먹어보고 싶어. mealworm이 뭔가 겉에가 막 까슬까슬하고 좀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 작은 거.
너 그거 말고 귀뚜라미 아, 귀뚜라미 말고 이거 뭔가 먹으려고 좀 이따 단체 미션을 시킬 것 같아 뭔가.
아, 그냥 다 먹어. 아.
아, 저는 그냥 다 먹고 싶어요.
저도 다 먹고 싶어요.
다, 저 귀뚜라미 먹고 싶어요.
나도 나도 그 진짜 귀뚜라미 먹어보고 싶어.
저도 저 진짜 진심이에요. 저 아까 보, 보셨잖아요. 아 이랬던 거. 아, 진짜 먹고 싶어요.
아니, 살아있는 거 주면 먹을 거야?
어, 나 먹을 거야.
살아있는 거? 막 귀뚜라미 막 툭툭툭 막 뛰는데?
아니 아니. 죽어. 죽으면 먹을 거야.
과자들을 넣어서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비벼볼까요, 우리 그냥?
톡톡 튀기는 맛을 먹는 거죠, 이제.
반찬, 반찬. Oh my god.
맛있어?
완전 신기해! 밥이랑 김치 먹는 기분이야, 진짜.
그래?
김치찌개. 언 김치찌개 같은 거 있잖아.
Unbelievable! 와!
와, 저거 진짜 맛있어!
나도 알아.
고소하면서도 막 진짜 짭짤하고.
짱 맛있어. 저거 짱 맛있어.
맛있을까 봐. 아, 왜? 난 맛있을 것 같아.
아, 학원 과자를 좀 더 많이
들어가가지고 왜 저러냐고 물어보고 싶다. <laughs> Oh my God. No my God.
어, 그냥 unbelievable.
Unbelievable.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기는 사람이 고르는 거예요.
네.
팥 대신에 낫또라든지 미숫가루 대신 청국장 가루, 어. 과일 젤리 대신 해리포터 젤리, <laughs> 이거 빙수떡 대신에 치킨, 아, 치킨무요? 그리고 연유 대신에 샐러드 드레싱. 맛있겠네 그래도 나름.
해리포터 젤리비 있는데 빙수에.
아, Oh my God.
아, 해리포터 젤리비.
아, 나토는 좋아하는데 젤리 넣으면 좀 맛없을 것 같아.
근데 나 또 김에 싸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나 또.
나, 나, 나 나토는 좋아하는데 빙수에다 먹는 건 좀.
미숫가루죠. 미숫가루.
아, 이게 중요하다. 연유 중요하다, 진짜.
나.
어,
섞어봅시다. 먹을게요.
아, 뭐야?
뭐 음식물 쓰레기 먹어봤니? 너 거 먹어봐.
어? 왜 나만 맛있지? 내 거 진짜 달달해.
아, 음식물 쓰레기. 좀 맛있어?
저 말도 안 돼. 아, 연기하는 거 있어, 언니.
한번 먹어보라고 하는 거겠지.
둘 다 엄청 맛없겠다.
누구 거 먹고 싶어, 오빠는?
나 안 먹고 싶어, 둘 다.
나도. 어, 어, 토할 것 같아.
아, 진짜 맛없겠다. 아, 아 상상하기 싫어.
영상 본 소감이 어때?
아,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 특히 마지막에 빙수 반전.
최악의 맛이야.
그러니까.
다롱이는 어때?
이렇게 빙수 만드는 것도 재밌었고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어떤 챌린지가 가장 해보고 싶고 재밌었어?
난 이렇게 그 믹스.
나는 팥빙수 만들어보고 싶어. 나는 벌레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
아, 나 벌레보다 이제 믹스.
아까 그 귀뚜라미 먹는 소리 들었는데 아, 나 진짜 저거 먹으면 난 게임 끝이라고 생각했어, 진짜. 아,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와.
나 너무 나 침 흘릴 것 같아.
<laughs> 우와. 난 제발 오늘 개인 미션 할 때 저게 벌칙 아니면 상품으로 있었으면 좋겠어. 진짜.
요리할 줄 아는 거 있어?
저 김밥. 그리고 어릴 때 방과 요리 조금 해가지고 조금 할 줄 알고 요리. 푸드 크리에이터 할 생각 있어?
나는 그냥 푸드 크리에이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푸드 크리에이터는 너무 조금
맞아. 우리는 요리는 아니야.
우리 요리는 아니야.
넌 무리야.
무리야, 무리.
혹시 요리할 수 있는 거 있어?
요리?
응.
음, 없어. <laughs> 언니는?
라면.
라면. 언니랑 같이 계란 후라이 만들어.
어.
나는 그냥 엄마가 요리는 위험하다 그래서 절대로 부엌에도 안 가. 엄마 부를 때만 가. 막 칼 같은 거 그런 거 무섭잖아. 손가락 썰 수도 있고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난 진짜 손도 안 대.
아, 금지어가 못 가.
글쎄, 우리가 많이 한 거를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와, 이런 거.
와, 재밌다 이런 거 아닐까?
재밌다, 재밌다. 이번에는 잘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한데.
맞아요.
아니, 금지어 먹을 것 같아.
글쎄, 왠지 우리랑 똑같이 얼굴 만지기 이런 거 아닐까?
맞아. 내 생각에도 얼굴 만지기.
재밌다 그런 거 아닐까, 금지어는?
아, 맞아, 맞아. 이게 좀 챌린지도 들어가고 재밌잖아.
어.
미션 할 때 막이래쇼에 나오는 분이 한 분 왔으면 좋겠어.
응.
특히 난 혜인이 언니 왔으면 좋겠어.
나, 난- 나도.
나도 혜인이 언니.
만약에 아니면 다 왔으면 좋겠어.
아, 맞아, 맞아. 특히 아이 언니 왔으면 좋겠어. 아이 언니. 아이 언니. 아이 언니 팬.
근데 올 리가 없잖아.
그럼 이제 게임하러 가볼까요? 고!
가자! 가자!
가자.